와, 엄청 많죠? 와, 진짜 많다. 얘네 몇 마리죠? 네, 안녕하세요. 옥탑방 거북입니다. 오늘 소개할 영상은 아주 좀 재미있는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. 혹시 옥탑방에 있는 거북이가 몇 마리가 될까요? 오늘 또 두 분 오셨는데 일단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다생 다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닉네임 람보르님, 네, 오셨고요.
안녕하세요.
그리고 또 아주 육지거북 전문가, <laughs> 네, 닉네임 레이디 가가를 쓰고 계신,
연구를 하고 계신 분이죠? 지금 준비 중이신.
네, 맞아요. 거북이 박사학위.
그치, 일반인이지.
네, 네.
박사학위 준비하고 계십니다.
자,
조만간 이제 박사가 되실. <laughs>
두 분 오셨는데 혹시 옥탑방에 있는 거북이 혹시 몇 마리가 될까요? 대충?
27?
27.
아, 27까지 아닌가?
여기 카가님은?
27?
25.
25. 저도 정확히 모르겠어요.
뭐죠?
주인공 어떡해.
그냥 뭐 분양된 애들도 있고 데려온 애들도 있고 그래서 오늘 전부 다 한번 이 한 군데 모아둘 건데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.
주인 맞나?
자, 이제 좀 애들을 데려갈 건데요. 일단 별거북 애들부터 좀 꺼낼 텐데 여기 1층에는 별거북 지금 5마리가 있어요. 자, 한 마리씩 꺼내볼게요.
와, 무게 봐라.
엄청 무겁지?
100% 안 했다.
성체급이에요, 거의. 야, 이거 꺼내니까 더 예쁘지 않아요?
어리둥절. 너무 예쁜데요?
야,
무슨 산삼 캐는 것 같은데?
와, 진짜, 와, 너무 예쁘다.
몇 년 묵은 산삼인가.
얘도 1.2 넘겠다.
일단 얘가 은근히 많이 컸어.
야, 우리 집애가 1.2야. 근데 걔보다 더 무거워.
몸무게,
자, 암컷 성체. 얘는 거의 준성체급인데.
몸에
그리고 수컷 2마리.
이렇게 귀한 별들을. 우와,
잠깐 올라가 있어.
야, 처음부터 너무 센가?
끝.
자, 그리고 여기 옆에도 2마리가 있거든요.
난리 났어요.
자, 여기다가 담아볼까요? 이거 얘 데리고 도망가지 마세요.
<laughs> 주머니 있는 옷 입고 왔어야 되는데. 아, 애기야.
자, 별거북 7마리죠. 자, 7마리를 동헤르만 아이들, 동헤르만
꺼낼 수 있을 것인가.
4마리. 야, 동헤르만도 엄청 커요. 와.
끝났는데?
<laughs>
<laughs> 끝났는데? 야.
공간이 없습니다.
네.
주차할 공간이 없어요.
진짜 없다. 너까지 끝이야.
애들이 너무 커가지고, 어떡해.
하나는 제가 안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너 이리 와봐. 자, 얘는 제가 데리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와, 진짜 많다.
세상에.
와, 자, 얘네 데리고 일단 가운데로 가볼게요. 자, 그리고 왼쪽에 있는 사육장 애들 다 꺼냈고요. 그리고 조금 작은 애들. 네.
반대에서 빼야겠다. 한 방에는
와,
안녕. 아이고, 애기.
여기에 세 마리가 있거든요. 와.
안녕.
자, 그리고 레오파드 두 마리.
두 마리.
네.
돼지 레오파드.
이게 되게 무겁죠? 엄청나게 무거운 아이.
뭐 왜 이렇게 가벼워?
무게 차이가 조금 확실히 좀 달라요. 네. 네. 그리고 또 마지나타 아이. 여기 한 마리.
걔는 데려가야 될 것 같은데.
오! 뭐 들고 데려가야 될 것 같은데 문이 잘 안 열리긴 해요. 그리고 밖에 야외 사육하던 이 그리스 두 마리도 들였어요. 와, 엄청 많죠? 와, 진짜 많다. 얘네 몇 마리죠? 세볼까요? 4마리.
23마리.
23마리?
23마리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.
19, 20, 21, 22, 23.
와, 23.
밑에 한 마리 더 있으니까.
네.
그리고 여기 테라핀 애들 3마리까지.
26.
26.
와, 진짜 많네요. 이렇게 많은지 아셨어요?
거의 맞지 않았나요? <laughs> 27이라 하셨고, 25이라.
네, 그쵸. 엄청 많죠.
적은데? <laughs>
<laughs> 자, 거북이가 종류가 좀 갖가지인데, 일단 거북이 잠깐 소개해드릴까요?
해주시죠.
네.
<laughs>
본인 채널이, 본인 채널.
<laughs>
<laughs> 네가 하면 돼요.
왜 당황했어?
네.
누구한테.
네, 일단 이 가장 큰 아이, 알다브라죠. 알다브라하고 분양가도 좀 말씀을 드릴까요, 사실?
마음대로 하시죠.
네, 분양가는 알다브라가 사실 분양가가 좀 높아요.
<laughs>
작은 애 기준으로 한 250만원 정도 해서 300만원 정도 해서 네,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알다브라는 키우기가 어떤가요? 안 키워봐서 모르시죠?
네.
<laughs> 알다브라가 사실 난이도가 굉장히 좀 쉬운 편이에요. 다른 거북이에 비해. 온습도에도 뭐 민감하지도 않고요.
먹이도 잘 먹고, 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분양가도 굉장히 높고요. 그리고 얘네가 알다가 정말 많이 커져요. 1년 사이에 거의 한 10cm 커지는데, 얘도 지금 한 4년쯤 됐는데 지금 40cm가 좀 넘어가는 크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대형 사육장을 마련해 뒀거든요. 알다브라는 그런 장단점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알다브라 예쁘다고 그냥 막 키우기보다는 이렇게 고민 많이 해보시고 키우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다음으로 큰 설가타. 설가타도 사실 대형종이잖아요. 그쵸?
네.
네, 설가타도 대형종이라 매력이 있는데, 얘 설가타도 그래도 다 크면 60cm로 많이 크거든요. 그래서 그 설가타 이 아이도 좀 고민 많이 해보시고, 자, 다음 큰 아이들, 여기 마지나타죠. 마지나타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.
마지나타는 현명님이 키워보셔서 잘 압니다.
네, 마지나타.
마지나타 대 드워프 마지나타.
네.
일반 마지나타 아니에요.
네, 근데도 이렇게 커요.
왜 드워프인지 모르겠는데.
네, 조금 작게 큰다고 했는데 그냥 마지나타 같아요, 사실. 마지나타는 사실 그 지중해성 거북이에요. 근데 성체 보기가 많이 힘들잖아요, 동헤르만에 비해서. 그래서 그 말인 즉슨 사실 어릴 때 베이비 때 약간 난이도가 높지 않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, 사실 많이 그래도 은근히 많이 크잖아요.
많이 크지.
예, 지금 30cm가 넘어갔는데 그런 것 때문에 수입도 많이 안 됐었어요. 그래서 성체 보기가 그렇게 쉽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어릴 때는 헤르만하고 그리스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크면서 이렇게 좀 길쭉해지는 그런 특징이 있고, 그리고 다음에 별거북. 와, 별거북 너무너무 예쁘죠? 그쵸?
네.
네, 막 데려가고 싶을 정도로 예쁜 것 같은데, 별거북 장점이 뭘까요?
예쁜 거?
<laughs>
<laughs>
진짜 얘네가 소형이야.
너무너무 예뻐요. 맞아요.
소형.
이렇게 헤르만 그리스보다 애들이 조금 더 작게 자라는 종이에요. 뭐 20cm, 뭐 커봐야 20cm 인도 별거북의 경우 이렇게 자라는 종인데 너무너무 화려하고 예쁘고, 키우기는 약간 난이도가 있어요. 사실 레오파드하고 비슷하게 온습도에도 약간 민감하고 성체라도 약간 콧물 흘리는 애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뭐 그런 건 둘째치고 분양가가 어마어마하죠. 근데 요즘에 수입이 안 돼가지고 분양가가 엄청나요. 뭐 살짝 말씀드리면 그냥 기본 100단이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좀 별거북도 키우고 싶은 분들이 많은데 사실 분양가 때문에 못 키우는 분들도 많아서 제가 좀 번식을 해서 좀 저렴하게 이렇게 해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알을 안 낳아요. 네. 그런 알을 빨리 낳아서 이렇게 키우고 싶은 분들한테 분양을 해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여기 동헤르만.
동헤르만 키우고 계시네요. 좀 설명 좀 해주세요.
동헤르만은 지중해성 거북이고 <laughs> 그리고 이솝우화에 나오는 그 거북이의 주인공 모델이라고 하네요.
네. 네. 그쵸. 동헤르만은 입문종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거북이고요. 분양가도 좀 저렴한 편이에요, 사실.
네.
그리고 뭐 다른 거북이에 비해서 조금 키우기 쉽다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고, 그냥 뭐 무난한 거북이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리고 동헤르만하고 더불어서 이제 호스필드도 그래도 난이도가 좀 낮은 편이에요. 지중해성 거북이라 좀 튼튼한 편이고, 저는 초보자가 키우기 쉬운 1순위라고 생각한 게 레드풋이죠. 레드풋 어때요?
너무 예뻐요. 레드풋은 진짜 튼튼하게 잘 크는 것 같아요.
네. 네, 굉장히 이제 베이비 때도 좀 튼튼한 게 특징이고, 얘네도 이 마지나타처럼 길쭉하게 길게 자라거든요. 이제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좀 걱정을 많이 하셔서 그래도 좀 선호는 안 하는 거북이 중에 하나예요, 레드풋이. 자, 그리고 그리스. 요즘에 또 그리스 인기 많잖아요. 동헤르만하고 거의 비슷하지 않아요?
맞아요.
네, 동헤르만하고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? 가장 큰 특징. 네.
아, 내가 설명해주면 돼?
네.
<laughs> 전 그리스 키워보지 못해서.
람보르님.
이거는 말보다는 보여주는 게 제일
그렇죠. 솔직히 이 등은 거의 비슷하죠.
뒤에가
네, 똑같아요.
똑같아, 진짜. 똑같은데 다른 점이 일단은 얘를 보여주자면 뒷다리에 이런 식으로 돌기가 있어요.
네. 네. 네, 돌기가 지금 하나, 두 개.
돌기가 이렇게 하나씩 두 개.
네. 그 베이비 때도 있죠.
두 개가 있는데 베이비 때는 살짝 살짝 있어요.
이렇게 딱 티가 나요. 네, 그래서 돌기가 있다 그러면 그리스고, 돌기가 없다 그러면 헤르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편하게.
동헤르만은 크다.
네.
보시면은 좀 이거 뭐야, 다리인 줄 알았어.
네, 없어요. 네. 네. <laughs>
<laughs> 이거 다리인 줄 알았어. <laughs>
동헤르만 성체도 그래도 20cm 좀 넘게 커요. 암컷은. 수컷은 좀 더 크지만. 네, 별거북 애들도 있고. 자, 그리고 레오파드 애들. 아, 레오파드. 사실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입문하시는 분들은 레오파드를 가장 선호하세요. 왜냐면은 밝기도 하고 이 무늬가 굉장히 아름답잖아요. 근데 레오파드 난이도가 굉장히 높죠. 아무래도.
네, 높은 편인 것 같아요.
그쵸. 어릴 때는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서 좀 초보자분들, 입문하시는 분들은 추천을 안 드리는데, 그래도 이제 커가면서 굉장히 예뻐지는 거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자, 옥탑방에 이렇게 거북이 많은데 제가 막 라이브 때도 그렇고 되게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왜 힘든지 아시겠죠? 와, 이렇게 엄청나게 다양하고 많은 애들이 있는 거 저도 사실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. 와, 정말. 자, 이렇게 오늘 거북이 한 군데 모아놨는데 어떠세요?
진짜 엄청 많다.
정말 키우는데 <laughs> 너무 고생이실 것 같고
제가 여기 오면은 할 일이 정말 많아요. 네. 그래서,
물 가는 것부터 시작해서 먹이 챙기는 것도 그렇고
그쵸.
오죠, 그렇고.
네, 온욕도 그렇고 위생관리도 그렇고
네, 온역도. 네. 그나마 애들이 튼튼해서 이렇게 잘 자라는 거 보니까 좀 뿌듯하기도 하고. 자, 앞으로는 더 늘릴 생각은 없고요. 이제 기존에 있는 애들 좀 잘 보살피면서 또 잘 케어하고, 조금 손이 가는 애들도 있지만 이렇게 다행히 정말 잘 크고 있어서 저는 만족하고. 자, 오늘 옥탑방에 있는 애들 한 번씩 보여드렸고요. 또 좋은 영상 많이 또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람보르님 오셨는데 채널 홍보 한번 마지막으로 해주세요.
아, 채널 홍보?
네.
매번 하는 것 같은데.
네.
저는 거북이도 키우긴 키우는데 좀 다양한 생물을 다루고 있어요.
네. 네.
영상으로.
네.
그래서 이 채널명도 다양한 생물을 다루는 유튜브 해서 다생다튜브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거든요.
네. 네, 네.
네. 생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다양한 생물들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네, 네. 네, 맞아요. 저도 굉장히 즐겨보고 있고 재밌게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가셔서 제 채널 본 다음에 이제 다생다튜브로 넘어가시면 돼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옆에 이제 또 레이디 가가님 또 한 말씀 하시고 마무리할게요.
다생다튜브랑 <laughs> 옥탑방 거북이님 많이 봐주시고 일단 지금 애들이 지금 많은 식구들 관리를 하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실 텐데 이렇게 잘 케어하셔서 뭐 또 좋은 분 나타나면 분양도 잘 갔으면 좋겠고 네, 건강하게 옥탑방에서 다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네. 네네. 네. 네.
솔직히 저희 중에서 제일 하는 게 많은 분이에요.
아, 맞아요.
<laughs>
되게.
본업도 있는데 부업으로 이제 옥탑방에서 알바도 하시고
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요. <laughs>
네. <laughs>
농부도 하시는.
네.
<laughs>
많이 도와주고 계셔서 너무 감사하고. 자, 앞으로도 많이 놀러 오세요. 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